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헬기 수리를 하는 걸 좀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많이 구매하시는 나노 헬기예요. 나노인데 나노 시리즈들은 수리하는 방식이 다 똑같고요. 지금 이 헬기는 고객님께서 비행을 하시려고 하시다가 딱 넘어졌는데 하필 이렇게 blade가 분리돼 버리는 현상이 나타났어요. 이 blade가 분리되면 문제가 이 속안에 정말 좁쌀만한 부품들이 몇 개씩 들어있는데 그게 후루룩 하고 다 풀려버려요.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그게 문제인데, 지금 카메라를 제가 이제 좀 가까이서 찍어서 지금 초점이 좀 잘 나왔다 안 나왔다 그러긴 하는데 좀 조심히 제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우선적으로 헬기가 이렇게 있고요. 헬기에 빠져버린 부품들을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제가 지금 부품들을 보니까 몇 가지가 빠졌어요. 일단은 요 그립에 있는 요게 베어링이 있는데 줌을 한번 해볼까요? 자, 네, 요게 지금 보이시나요? 여기에 지금 원래 베어링이 있어야 돼요. 원래 상태를 보여드릴게요. 지금 뭔가 은색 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? 요게 있어야 되는데 요게 빠져서 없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이제 요 부품이 그냥 따로 굴러다니는 게 있어서 여기서 베어링을 빼서 하던 요걸 쓰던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? 일단은 조금 뒤로 백해서, 네. 자, 일단은 요 blade를 빼줍니다. 십자 드라이버는 제일 작은 게 필요한데 시계 드라이버만한 거를 쓰시면 돼요. 이렇게 풀러내시고 요쪽도 빼냅니다. 이렇게 풀러내고 이 속 안에 있는 부품들하고 이런 것들을 다 분리를 할 거예요. 어느 정도 비행을 하시면서 바닥을 몇 번 치시기도 하고 했을 거고 벽 같은 데 쳤을 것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요 샤프트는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샤프트인데요. 좀 되게 조그마죠? 꼭 바늘 같은 샤프트인데 요게 휩니다. 요게 휘기 때문에 요거는 종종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 헤드 정비하실 때 종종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으니까 요거 하고, 그 다음에 요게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만 요런 부품들이 들어가요. 요게 들어가는데 가장 많이 잊어버리시는 게 요거예요. 요 신주 부싱 같은 건데 요걸 많이 잊어버리세요. <clears throat> 요런 건 이제 안 쓸 거니까 저쪽 빼고, 그 다음에 그립 한쪽 반대편에서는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조그마죠. 이게 진짜 진짜 좁쌀만한 거예요. 요거는요. 좁쌀보다 조그만데 이게 너트예요. 이걸 또 잊어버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어차피 구매하는 파트에 한 봉지에 세트로 들어있어요. 이렇게 안에 다 들어있거든요. 번호는 BLH3313번입니다. 자, 그러면 수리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수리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키트를 구매, 요 헬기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들어있는 요 맥주병, 소주병이나 맥주병처럼 생긴 요 공구가 있는데 요게 요 헤드 그립을 풀릴 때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조였다가, 아이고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초점을, 네. <coughs> 요렇게 조였다가 풀렀다 할 때 쓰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요 그립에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조였다 풀렀다 하는 거예요. 요게 꼭 있어야 돼요. 이거 잊어버리셔가지고 공구 없으신 분들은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워낙 작은 부품이기 때문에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주의해서 이렇게 털어냅니다. 요게 이렇게 검은색으로 꼭 와셔처럼 생긴 게 있습니다. 검은색으로 와셔처럼 생긴 게 있는데 요게 이제 그 댐퍼 오링이에요. 댐퍼 오링인데 요 댐퍼 오링은 요 헤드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여기에 이렇게 근접 촬영을 하니까 되게 힘드네요. <laughs> 초점이 나왔다 안 나왔다. 그래서 이렇게 댐퍼가 이렇게 들어가 줍니다. 반대편도 똑같은 댐퍼를 하나 넣어 주십니다. 이렇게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저쪽은 끝난 거고요. 요 그립이 문제인데, 요 그립이 지금 아까 그 베어링이 빠졌었죠. 베어링을 뺄 방법이 사실 여건이 좋지 않아요. 잘못 빼다가 잊어버릴 가능성이 높아서 요 베어링을 빼질 않고 요 그립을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. 정말 깨끗한 상태라서 고객님한테 그냥 바로 진행할 거예요. 요 그립에 보시면은 오링이 여기 하나 꼽혀 있어요. 오링이 하나 꼽혀 있는데 요 오링을 빼서 이쪽에다가 꼽아줍니다. 그 다음에 샤프트를 요 가운데다가 맞춰서 넣어줍니다. 이렇게 나왔죠? 요 나온 상태에서 바로 그 병 모양으로 생긴 거 드라이버를 꼽아 넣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딱 잡고 있어요. 이렇게 딱 잡고 있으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요 와셔 같은 애를 껴야 되는데, 잠시만요. 네, 요 와셔 같은 애 요걸 끼셔야 되는데 초점이 너무 안 맞네. 요 와셔를 넣으려고 하면은 모양이 있거든요. 이 모양을 좀 설명을 잠깐 드려야 돼요. 자, 와셔가 생긴 게요.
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쪽 부분이 헬기 쪽이고 이쪽이 로터 쪽입니다. 또는 blade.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. 이쪽이 헬기 쪽, 이쪽이 blade 쪽이에요. 이게 반대로 끼게 되면은 헬기가 원활하게 그립 운동이 안 돼요. 즉 무슨 얘기냐면은 이 샤프트에서 요게 이렇게 회전을 빨리빨리 해줘야 되는데 요 회전을 못 해요. 이 회전을 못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그 와셔를 잘 꼽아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턱이 있는 쪽이 로터 쪽, 그 다음에 요 턱이 없고 이렇게 민자로 된 게 헬기 쪽입니다. 이렇게 해서 꼽아줍니다. 꼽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헬기에다가 바로 꼽습니다. 이 근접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또 렌즈가 필요할 것 같네요. 렌즈 비싼데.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면 좀 좋을까요? 다음번에 핸드폰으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 다시 와셔 하나, 턱 있는 쪽이 바깥쪽으로, 밋밋한 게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꼽아줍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마지막 그립 요거 하나를 마저 꼽아줍니다. 방향에 맞춰서요. 근데 요게 그립 방향이 있어요. 이게 반대가 될 수 있으니까 그거 설명을 드리고 진행할게요. 자, 일단 다시 줌. 아이고, 베어링이 빠졌구나. 자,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은요, 그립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. 영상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자, 이렇게 턱이 보시면 이쪽에는 턱이 있고 이쪽엔 턱이 없습니다. 턱이 있는 쪽이 헬기 아래쪽을 향해야 돼요. 그러니까 즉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. 여기 보시면 턱이 있죠? 요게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이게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 이게 턱이 위로 올라오면 안 돼요. 이건 이게 반대로 꺾인 거예요. 그럼 헬기가 안 떠요. 스틱을 내려야지 헬기가 뜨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꼽혀야 돼요. 턱이 아래쪽으로. 자, 그러면 진행을 다시 한번 할게요. 일단은 빠진 베어링은 다시 집어넣고, 아이고 아이고.
자, 나머지 하나 요 공구에다가 요 좁쌀만한 너트를 넣습니다. 이 모양이 있거든요. 모양이 약간 동그란 거에 양쪽이 면이 깎여 있는 모양으로 있는데 그거를 조심해서 맞춰서 넣어줍니다. 이게 성인 손으로 하기에는 조금 너무 작아요. 근데 어쩔 수 없죠. 작은 헬기에 대한 특권이니까요. 흔히 말해서. 그래서 이렇게 갖다 꼽고 그립을 다시 장착을 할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장착해서 요거를 조여줍니다. 이렇게 조여주시면은 어느 정도 되시면은 얘가 빡빡해집니다. 빡빡해지는데 저는 지금 손가락에 힘을 빼고 돌린 거예요. 빼고 그냥 이렇게 살랑살랑 이렇게 돌린 겁니다. 돌렸는데 더 이상 이제 돌아가질 않아요. 손가락에 그냥 마찰력으로는요. 이렇게 조여졌으면 요걸 빼주세요. 빼주시고 그러나서 요 그립을 움직여 보면 얘가 이게 뻑뻑해요. 벌써 움직여 보면은 이게 뻑뻑하거든요. 이게 뻑뻑하면 안 돼요. 얘가 아주 살랑살랑살랑 움직일 정도로 돼야 돼요. 그러면은 너무 세게 조여졌다는 거예요. 그거를 아주 살짝만, 아주 느낌이 없을 정도로 살짝만 풀어줍니다. 자, 살짝만 풀어주세요. 그래서 움직여 봅니다. 움직여 보면은 또 뻑뻑한지 아닌지 그걸 보는 거죠. 지금도 살짝 뻑뻑해요. 또 더 살짝만, 아주 조금만 살짝만 더 풀어주십니다. 그렇게 해서 얘가 가볍게 움직여야 돼요. 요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좀 가볍게 움직이는 편인데 그래도 살짝 뻑뻑함이 있긴 있는데 완전히 헐렁헐렁할 정도로 해버리면은 또 이게 풀려서 막 튕겨나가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살살, 정말 살살 움직일 수 있는 정도, 손에 힘이 없이 그냥 살랑살랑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정도까지만 하시면 되고, 이 rod linkage를 하나씩 꼽아줍니다. 이렇게 꼽고 이렇게 꼽아줍니다. 네, 이렇게 하시면은 이미 헤드 분리됐던 거는 전부 다 수리가 된 거예요. 이제 blade를 꼽아야 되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blade는 제가 이전 시간에 아주 오래전에 찍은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. 제가 요즘에 영상을 헬기 쪽을 잘 찍지를 못했어요.
다른 일들이 뭐 바쁜 것도 있어서. 그래서 근데 이전에 찍은 영상에 내용이 있습니다. 그 내용에 뭐가 있냐면 이 blade를 얼마큼 세게 줘야 되냐 이걸 얘기했어요. 지금은 <coughs> 이렇게 흔들어도 또 손가락으로 움직여도 뻑뻑할 정도예요. 근데 이걸 어떻게 세팅하냐면은 드라이버로 딱 대고 뻑뻑한 상태에서 아주 미세하게 힘을 주면서 천천히 아주 세밀하게 풀어주세요. 그러다 보면 애가 톡 떨어질 때가 있어요. 볼게요. 조금씩 더. 오케이, 떨어질 때 있죠? 그럼 요게 헐렁한 상태예요. 그럼 여기서 조금만 조여주세요. 아주 조금만. 그러면은 이렇게 물고 있을 정도로, 하지만 뻑뻑하진 않은데 물고 있을 정도로 이렇게 눕혔을 때 요게 딱 적절한 겁니다. 이게 기체가 꽉 물게 되면은 진동이 와요. 그리고 너무 헐렁하게 하면은 피치 응답성 또는 키를 쳤을 때 그게 너무 물러지기 때문에 요거를 적절하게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쪽도 마찬가지예요. 꽂고 나사를 이렇게 조여줍니다. 조여주게 되면 뻑뻑하거든요. 지금 완전히 이 상태에서 살살 풀러요. 살살 풀르다 보면은 얘가 톡 떨어질 때 있어요. 이렇게 지금 떨어지죠? 여기서 살짝만, 아주 미세하게 살짝만 조여서 유격이 없고 살짝 뻑뻑한 느낌이, 아주 미세하게 뻑뻑한 느낌이 지금 좀 너무 좋다. 이렇게까지 민감하게 해야 돼요. 초보자분들은 크게 상관은 없는데요. 이제 어느 정도 비행하시는 분들은 이게 기체의 어떤 키를 쳤을 때 느낌이 확연하게 달라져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팅을 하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정상으로 돌아왔고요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비행하는 영상 한번 보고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